결제 누가 했어요, 이거? 저 윤현우 회장이 법인카드로 결제했죠.
예, 결국 뒤에 그렇게 예, 제가 확인.
그러니까요. 근데 조사에서는 지금 저기 교육감님은 본인이 현금 결제했다고 자꾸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근데 아이 그렇게 나와 있어요.
아, 제가 그런 발언한 적 없고요.
어찌됐든 그러면 이거 청탁금지법에 위반되는 거예요.
제가 그렇게 발언한 적, 그렇게 발언한 적 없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윤현우 대표가 본인의 법인카드로 결제를 했어요.
예.
120만 원 결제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저녁 식사하셨죠.
예.
예, 저녁 식사 대금은 누가 했습니까?
아, 그날 친구가 이제 초대를 해서 갔었는데, 뒤늦게 알아서 그 친구가 식당에 가서 지금 분위기에서는
아니, 그게 누가 결제했냐고요. 네. 자, 소고기 드셨어요. 그날 윤현우 대표가 결제했습니까?
예, 그래서 골프비 20만 원 현금으로 제가 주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식사비는 제가 식사하는 중에 보니까 친구이기도 하고 여러 가지 상황이 좀 그래서 중간에 진행하는 과정에 거기까지만 제가 그 식사를 내겠다고 해서 제가 지급을 했습니다.
자, 정리하시고. 자, 정리하시고. 그래서 60만 9천 원을 누가 냈어요?
제가 냈습니다.
아, 60만 9천 원 내셨어요?
예?
60만 9천 원을 본인이 내셨어요?
아니요. 35만 원 정도 냈습니다.
35만 원 내셨어요?
예.
하긴 두 번이니까 60만 9천 원이겠죠? 예, 2회에 걸쳐서 했으니까. 자, 그러면 30만 원을 내셨어요.
아닙니다.
그럼 선거구민한테 그 식사 제공하면 됩니까?
예.
안 됩니까?
그때 상황에서는 저는 사적으로 만나서 친구들과 했었기 때문에 전혀 그런 의도 없었고요.
자, 사적으로만. 아, 우리는 사적으로 다 만나도 그렇게 안 사요.
<laughs>
우리 거만 내 먹은 것만 내지 안 삽니다.
예.
그러면 선거법 위반이에요, 뭐예요?
근데 그날은 식사 같이 운동하고 와서 사적 모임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의도는 없었습니다.
자, 선거법 위반에 지금 선거법 위반으로 지금 거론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윤현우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예.
김영환 도지사한테 500만 원, 600만 원 이렇게 해서 돈 줘서 지금 조사받고 있는 사람 아닙니까? 그죠? 그렇습니다.
아니, 최근에, 예, 최근에, 예, 예.
왜 모른 척하세요? 모른 척하세요. 예. 그렇게 해서 이 윤현우라는 사람이 윤건영, 김영환 이 지역사회에 이 뭐라고 하나 카르텔 중심에 서 있는 거예요. 예.
아, 그렇지 않습니다.
아이고 왜 안 그렇겠어요.
저는 그렇게 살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윤건영 지금 교육감님은 국민권익위에서 청주지검으로다가 지금 내려와 있는 거예요.
예. 예.
조사를 하라고 갖고서 내사 중인 거예요. 자, 그러면 이 결과에 따라서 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겠지만 본인의 거취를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예.
결과에 따라서.
저는 결코 제가 어긋나는 행동을 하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사실이 이렇게 증명이 되지는데 무슨 어긋난 행동이 아니에요?
<laughs> 저는 사적 모임에서 그냥
사적 모임이 어디 있어요, 교육감이?
친구와의 관계 속에서 친구와 사적 모임 속에서 제가 지불한 것이 그렇게
그럼 저희도 국회의원들도 다 사적으로 만나면 그냥 밥 사주고 그래도 되네요?
그런 의도로 한 것도 아니고 뭐 진짜
그런 의도지요.
네, 원영구 의원님 수고하셨고요.
예, 좀 반성하겠습니다.
우리 윤건영 우리 교육감님께서 아까 첫 번째 질문이 골프 접대 받으셨습니까?
예.
아닙니다 그러셨거든요.
예.
근데 골프 비를 직접 내신 거예요, 그러면?
그날 이제 끝나고 나서 보니까 먼저 지불했다고 그래서 다 모여가지고 이러면 안 된다.
네.
항상 제 원래 스타일이 이제 제 친구 아니까 저 친구들하고 같이 가도 제가 항상 그러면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제 스타일 알아서 그 친구가 골프비는 각자 내자 해가지고 20만 원씩 걷어가지고 예, 전달했습니다.
그러니까 정리를 하자면 골프를 치시고 나서 그 대표라는 분이 카드로는 결제를 했고, 그리고 나서 이 골프 끝나고 나서 저녁에 다시 이제 현금으로 그 교육감님의 골프비를 따로 지불했다는 거죠.
예, 뒤에 예, 뒤에 예, 예, 같이 모여서 예, 셋이 해서 네, 예, 네, 예,
네, 그래서 그거는 이제 골프비는 개인 돈으로 냈기 때문에 접대가 아니다. 뭐 이렇게
골프비는 아니고 밥값을 냈다는 거예요.
아니요, 지금 골프비도 따로 내셨다는 거잖아.
골프비도 따로 내고요.
네, 그래, 알겠습니다.
무슨 다 짜맞추고서 그렇게 해. 아유.
아닙니다.
아니, 그래서 제가 아까 그 부분을 말씀 안 주셨길래 그걸 여쭤본 거예요.
아니, 예, 예, 예.
네, 문용복 의원님 수고하셨고요.